Hello everyone. 낭독 대한민국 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 낭독으로 영어와 중국어의 날개를 만들어 드리는 E&C 교육문화연구소 동반성장가 수잔입니다. 오늘은 삼백오십구 번째 영어 명언 시간인데요. 자, 오늘의 명언, 오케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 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명언은 인내는 지혜의 동반자입니다. 인내는 지혜의 동반자입니다. Saint Augustine, 성 어거스틴이죠. 성 어거스틴은 네, 자, 우리 어머니 어거스틴 못지않게 잘 알려진 모니카, 그죠? 어, 모니카 어머니의 기도로 회심한, 그래서 참회록이라는 어, 그 회고, 회심록을 기록한 어, 초기 그리스도교가 낳은 우리 사 철학자, 아, 네, 사상가였습니다. 자, 그가 한 오늘의 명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Patience is the companion of wisdom. Patience is the companion of wisdom. Patience 하면 인내입니다. 그죠? Patience. Patience, 인내, is입니다. The companion. Companion 그러면 같이 가는 자, 동반자를 말합니다. Of wisdom, of wisdom. 지혜의 동반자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인내는 지혜의 동반자입니다. Patience is the companion of wisdom. Patience is the companion of wisdom. 인내는 지혜의 동반자입니다. 네. 자, 인내하고 무언가를 꾸준히 하다 보면 우리가 어, 거기에 쌓이는 지혜들이 있잖아요. 삶의 철학들도 쌓이고, 그죠? 그래서 인내랑 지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같이 가는 동반자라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매일의 습관을 만드는 것도 또 한 가지 우리 인내를 만들어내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음, 삶의 지혜도 알게 되고 철학도 생기게 되고, 그래서 인내와 인내는 지혜의 동반자입니다. Patience is the companion of wisdom. Patience is the companion of wisdom. 안 보고 한번 해볼까요? Patience is the companion of wisdom. Patience, 인내는 is입니다. The companion, 동반자, 무엇의? Of wisdom, 지혜의. 그래서 인내는 지혜의 동반자입니다. Patience is the companion of wisdom. Patience is the companion of wisdom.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